2023년 4월 21일 다니엘 709 후엠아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늘 주님의 은혜 가운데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열심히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게 하기 위하여 힘을 쓰고 애를 쓰며 나아가 봅니다. 주님, 그럼에도 우리의 부족함은 많이 있지만 성령님이 늘 인도하여 주시고 지도하여 주시고 말씀에 비추어 다듬어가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저에게 말씀은 민수기 16장 16절로 35절 말씀을 하가하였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 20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21절 너희는 이 취중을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리라. 고라 자손들이 너무나 하나님 앞에 반역을 일으키니까 모세와 아론이 고통을 받는 것을 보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노를 발하십니다. 그러나 모세는 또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합니다. 그렇지만 이 돌이킬 줄 모르는 고라 자손들과 그 많은 따라다니는 회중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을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시려고 하십니다. 30절에 보니 만일 여호와께서 새 일을 행하사 땅이 입을 열어 이 사람들과 그들의 모든 소유물을 삼켜 산채로 스올에 빠지게 하시면 이 사람들이 과연 여호와를 멸시한 것인 줄을 저희가 알리라. 그가 이 모든 말을 마치자마자 그들이 섰던 땅 바닥이 갈라지는지라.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들의 집과 고라에 속한 모든 사람과 그들의 재물을 삼키매 그들과 그 모든 재물이 산채로 스올에 빠지며 땅이 그 위에 덮으니 그들이 회중 가운데서 망하니라. 그 주위에 있는 온 이스라엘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도망하며 이르되 땅이 우리도 삼킬까 두렵다 하였고 여호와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분향하던 250명을 불살랐더라. 참으로 놀랍고도 두렵고도 떨리는 말씀입니다. 주님, 이 말씀을 하가하는데 정말로 말할 수 없는 정말 경각심이 생기며 우리는 지금 이 땅에서 얼마나 주님을 감사하고 살을까요? 우리도 지금 살아가면서 때로는 불만과 불평을 두들기며 투덜대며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잘못했습니다. 주님의 은혜임을 알지 못하고 망각하고 살을 때가 많았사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정말 주님이 주님이심을 나의 주인 되심을 정말로 새기며 나의 영원한 생명을 책임져 주시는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일거독 행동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릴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나와 동행하여 주시고 성령님 나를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일을 하지 않도록 빠지지 않도록 곧은 길로 주의 진리의 길로 달려갈 수 있도록 나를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